안녕하십니까, 걀라호른입니다. 걀라호른은 트레이더의 눈으로 시장을 바라보며 투자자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한 이해와 통찰력을 갖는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1.0890대를 넘어서며 1.09를 넘보기도 했던 euro 달러 통화쌍은 이번 주 시작을 지난주 상승에 대한 조정으로 시작했습니다. 주간 차트의 121 지수 이동 평균선 위에 걸쳐있는 euro 달러는 이곳을 지지선으로 삼아 반등할지 강력한 저항대로 인식하고 다시 121 지수 이동선 밑으로 내려갈지 지켜봐야 할 시점입니다. 단기적으로 euro 달러는 1시간 차트에서 121 지수 이동 평균선이 있는 1.0846 부근에서 지지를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4시간 차트에서 euro 달러는 이중 천장형 패턴을 형성하며 다시 하락할 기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euro 달러는 직전 저점과 볼린저 밴드 하단인 1.0840대가 지지대 역할을 할 것인지를 일단 테스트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곳이 지지대의 역할을 잘해내면 euro 달러는 주간 차트의 121 지수 이동선 너머로 상승할 동력을 확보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euro 달러는 121 지수 이동선 아래로 밀려난 다음 굳건한 저항선을 돌파하기 위한 공방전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euro 달러는 그동안의 움직임으로 봤을 때 하락 추세로 전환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지난 3월과 4월에도 주간 차트의 121 지수 이동 평균선을 돌파하려는 시도가 있었지만 모두 실패했다는 점이 이번에는 유로에게 어떻게 작용할지 살펴봐야겠습니다. 주요 저항선을 돌파하려는 시도가 3번 4번 계속되면 그 저항선은 뚫려왔습니다. 그런데 euro 달러의 주간 차트 121 지수 이동 평균선은 몇 년 동안 굳건한 저항선으로 군림해왔습니다. 이 저항선을 돌파하려는 시도가 몇 년 동안 이어져 왔으나 번번이 실패했습니다. 일시적으로 이곳을 돌파하더라도 euro 달러는 며칠에서 몇 주 만에 이 저항선 아래로 내려왔는데 euro 달러는 이곳을 축으로 진동해왔기 때문입니다. euro 달러는 지난달 중순부터 상승세를 이어왔음을 일간 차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승세는 주간 차트의 121 지수 이동 평균선까지 이어졌고 euro 달러는 이제 대세 상승이냐 대세 하락이냐라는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주간 차트의 121 지수 이동 평균선은 euro 달러의 중심축으로 작용하며 euro 달러의 상승을 막아왔습니다. euro 달러는 이번에도 121 지수 이동선을 중심축으로 저항선으로 삼을지 아니면 대세 상승을 위한 발판으로 삼을지 다시 선택의 기로 위에 서 있습니다.
미셸 보먼 연방준비제도 이사는 미국 물가가 다소 완화됐어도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있다고 말했습니다. 보먼 이사는 미국 물가가 계속해서 높을 것으로 예상된다며 필요하다면 금리 인상 재개를 배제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최근 공개된 미국 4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는 3개월 만에 하락했습니다. 미국 CPI는 지난 2022년 봄부터 크게 올라 9.1% 상승률을 보인 뒤 점차 하락해왔으나 미 연방준비제도 연준이 목표로 한 2%에는 이르지 못한 상황입니다. 미 연준에서 매파 성향으로 꼽히는 로레타 메스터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는 현지 시간으로 20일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올해 세 차례의 금리 인하는 이제 적절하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메스터 총재는 자신의 기본 전망은 아니라고 전제한 뒤 인플레이션이 목표치에 이르지 못하면 기준금리를 인상해야 할 수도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필립 제퍼슨 연준 부의장은 뉴욕에서 열린 콘퍼런스에서 물가 둔화세가 지속될 것인지 판단하기에는 너무 이르다면서도 최근 발표된 4월 물가 지표는 고무적이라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도 4월 소비자 물가는 몇 달간의 실망스러운 지표 후 나타난 일종의 긍정적 발전이라고 생각한다면서도 금리 인하 시점이 가까운 미래는 아닐 것이라고 신중론을 피력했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물가 상승이 잡히지 않는 한 고금리 상태가 계속될 것임을 밝혔는데 앞으로 CPI 발표를 세 번 더 지켜본 후 금리 인하 여부를 결정할 것임을 예고했습니다. 하지만 금리 인상에 대해선 일축했습니다. 이에 따라 시장은 미 연준의 금리 인하는 일러야 9월에 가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은 고금리 장기화 여파를 지적하며 올해 9월을 시작으로 두 차례의 금리 인하를 예상한다고 미국의 CNBC가 전했습니다. 릭 라이더 블랙록 최고 투자 책임자는 CNBC와의 인터뷰에서 연준의 고강도 긴축 여파로 저소득층의 소비 심리가 흔들리고 있다며 연준이 더 이상 금리 인하를 미루기 어려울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글로벌 투자은행 UBS는 고객들에게 보낸 서한을 통해 인플레이션 둔화 징후가 나타나고 있는 만큼 연준의 금리 인하 주기도 앞당겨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한편 유럽중앙은행 ECB 내부에서는 6월 금리 인하는 찬성하면서도 7월에도 금리를 내리는 것은 반대하거나 신중론을 제기하는 목소리가 잇따라 나왔습니다. ECB의 대표적 매파 인사인 이자벨 슈나벨 집행이사는 닛케이 아시아와 인터뷰에서 6월 금리 인하는 적절할 수 있지만 7월 금리 인하는 타당하지 않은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루이스 데 귄도스 ECB 부총재는 지난 17일 유로존 물가 압력이 계속 완화하면서 2025년에는 물가 상승이 목표치인 2%까지 떨어질 것으로 예상하며 인플레이션 진정에 대한 ECB의 자신감을 밝혔습니다. 대신 6월 금리 인하는 지지하지만 7월 인하에 대해선 데이터에 따를 것이라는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ECB는 다음 달 6일 금융정책결정이사회에서 금리 인하를 결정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추가 완화 조치에 눈을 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걀라호른에서 제공하는 보고서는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실 것을 말씀드리며 투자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자신에게 있다는 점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갤라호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